유정복 인천시장이 취임 후 첫 해외 출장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데요.
핵심 공약인 제물포 르네상스의 구체적인 구상을 위해 지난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이틀간 호주 시드니를 방문했습니다. 유정복 시장은 첫날인 십팔 일 시드니의 항만 재개발 사업 지역인 달링하버를 찾았습니다. 항만과 맞닿은 곳에는 국립해양박물관과 컨벤션센터, 오페라하우스 등 상업 문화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. 항만 재개발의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. 유정복 인천시장은 달링하버를 둘러보고 제물포 르네상스에 접목시킬 내용들을 검토했습니다.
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도 바로 내항이 갖고 있는 특징을 잘 살려서 이곳이 바로 어, 비즈니스, 그리고 관광, 그리고 주변 지역이 함께 주거지와 어울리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유정복 인천시장은 둘째 날인 십구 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시드니 무역관을 방문해 지역 청년들의 해외 진출 방안을 논의했는데요. 이어 클로버 무어 시드니 시장을 만나 인천과 시드니 간 교류 강화 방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 한편 시드니 일정을 마친 유정복 인천시장은 호주 브리즈번으로 이동해 아시아 태평양 재난위험 경감 각료회의 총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.